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콘서트 짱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방금 수영 끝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옥상에 와서 차 트렁크 열고 비 맞고 있다가 잠깐 틀었어요. 공연 오늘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답장을 주셔서 회사랑 얘기 끝에 아마도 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할 것 같고요. 빠른 시간 내에, 원래는 계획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공연 일정, 공연 중에 뭔가 그 공연 후기들을 다 읽어봤어요. 그 보내주신 DM이랑 블로그랑 다 읽어봤는데, 근데 생각보다 세상이 되게 많이 힘든가 봐. 그러니까 나도 너무 힘든데 그런 일들 있잖아요. 힘든 일들이 막 엄청 쌓여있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막 힘든 일들 되게 많고, 세상이 되게 아픈가 봐. 근데 공연, 제 조그만한 공연과 제 조그만한 그런 공간과 음악이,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있을 때 만약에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 잠깐만의 시간을 이렇게 여러분들을 거기서 꺼내줘서 뭔가 조금이라도 거기에 위로를 줄 수 있으면 공연을 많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후기들을 읽으면서 되게 제가 여러 군데 다 뒤져봤거든요. 네이버 블로그도 많이 뒤져봤고, 뭔가 막 인스타 이런 것들 다 뒤져봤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막 되게 거창하게 아, 여러분들을 위로해 드릴게요 이게 아니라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그냥 놀다가 그냥 아, 재밌었다, 아, 이게 되게 좋은 시간이었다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서, 대신에 지금 공연할 수 있는 공연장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엄청 크게는 아니지만 조금 이번에 단공 좀 다시 하는 느낌으로 대신에 조금 다르게 또 재밌게 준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최대한 빠른 시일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되게, 저한테는 너무 큰 위로였고 너무 행복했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되게 큰 위로와 행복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또 하나 스포를 하자면 내일, 바로바로 내일 우리 그게 꿈이 아니었나 봐요. 난 꿈인 줄 알았는데 꿈이 아니었나 봐. 그래서 이제 바로 내일 라이브 클립이 올라간다. 빅블루 채널에 아니면 제 채널에 둘 중에 하나에 라이브 클립이 올라가기 시작한다. 나는 이미 봤다. 짱이다. <laughs> 내일부터 올라갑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, 오! 불이 꺼졌어요. 이게 더 낭만 있다. 하여튼 내일부터 라이브 클립이 올라가고요. 진짜 너무너무 좋고 그때 그 기분이 그대로 담겨 있어서 윤규 형, 저 불 꺼지니까 잘생겼다 그러는 거 제 착각이죠? <laughs> 하여튼 내일부터 올라가고요. 여기 되게 좋아요. 여기 뭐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좋죠. 제가 항상 오는 곳이에요. 제가 항상 오는 곳이고 하여튼 하나씩 나오고 있고 내일부터 나올 거고, 그리고 분명히 언젠가는, 지금은 뭐 미미하고 소소하지만 언젠가는 엄청나게 커질 영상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번 앨범, 그리고 또 스포 하면 안 되겠지? 하여튼 거기까지. 네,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그런 거고, 이번 공연에 너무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진심으로 감사하고, 아직도 못 빠져나왔어요. 일주일 동안 거기에서 헤어나오질 못했어. 근데 이제 헤어나와서 또 새로운 거 해야죠. 하여튼 재밌는 거 우리 같이 많이 합시다. 다음 공연 공지 올라오면, 나 아직 정확한 거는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저희도 최근에 얘기했기 때문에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답을 보니까 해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라방도 틀은 거고. 준하야, 이상형 말해줘. 이상형.
배울 수 있는 사람, 배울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. 뭔가 나한테 없는 무언가 가지고 있는 사람. 하여튼 네, 할 말은 거기까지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덜 아팠으면 좋겠어요, 진짜. 그리고 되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안 좋은 일 없었으면 좋겠고, 공연 뭔가 여러분들의 어떤 소소한 행복이 될 수 있다면 되게 멋진 직업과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후기들 너무 잘 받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뭔가 또 응급 상황이 일어났나 봐. 들리나 봐요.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요. 저는 여기 좀 더 있다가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굿밤 되세요. 아! 오늘의 TMI. 오늘 수영장을 갔거든요. 근데 수영을 하는데 항상 만나는 그 한 명이 있어요. 근데 그 항상 만나는 한 명이 좀 덩치가 막 이만해요. 막 이만해. 뭐 수영 선수 준비하는 것 같아. 근데 항상 맨날 내 뒤에 있다. 그래서 제가 막 자유형으로 가면은 진짜 무슨 <laughs> 조스 마냥 진짜 무슨 상어가 오듯이 막 저병으로 오거든요. 진짜 무서웠다. 그게 오늘의 TMI입니다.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요. 뭐 아침 인사 <laughs> 좋은 아침 되시고요. Well, I understand it's swimming. Yeah, someday I'm gonna do my life in English, but 하여튼 좋은 밤 되세요, 여러분. 되게 무서웠다. 여러분 수영 되게 무서운 일입니다. 알겠죠? 행복하세요, 여러분. 안녕. 아, 라이브 클립 올라오면 댓글 많이 달아줘요. 스토리랑 게시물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하면 좀 모양 빠지니까 안 남는 라이브로 이렇게 얘기할게요. 댓글 좋아요 많이 <laughs> 눌러주세요. 저희 회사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.